데일리룩에 딱 맞는 14K 금 귀걸이와 피어싱 모음, 내 귀에 찰떡인 베스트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쥬골드 14K 금귀걸이. 놀라운 할인가, 황금빛 골드볼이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골드노리 14K 귀걸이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원터치형 디자인에 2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데일리룩의 특별함을 더할 14K 도금 귀걸이. 세련된 붉은 컬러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빛내줄 거예요. 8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예스골드 14K 진주 귀걸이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빛내세요. 데일리, 혼주, 승무원 스타일 모두 완벽 소화. 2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14K 골드볼 피어싱으로 세련된 금빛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22,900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아름다움. 반짝이는 금귀걸이로.